안녕하십니까. 해피 파이코인 파미남입니다. 오늘은 하루종일 가을비가 이렇게 내리면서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파이코인 관련 여기저기 아무리 돌아봐도 파이체인몰이 이제 오픈도 제대로 되지 않고 오늘은 특별히 좋은 소식이 없고 보면은 그러나 그 오랜만에 우리 그 파이코어 팀에서 이 트윗을 하나 날렸죠. 자, 2022년 이제 저기 8월 28일자로 해서 이제 보시면은 그 전세계 이 트위터 이제 그 이 가상화폐 이 암호화폐 쪽에 이제 트위터가 날려 1등이 BNB예요. 이제 팔로워 숫자를 이제 누가 최고 많냐? 930만 명이죠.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540만 명이고 그 시바이누가 이제 300만 명 넘었고 쭉 내려가면 그 사실 그 10등이 이제 폴리곤이죠. 160만 명이고 그 위에 자 9등에 파이코인이 랭크가 돼 있습니다. 그죠? 이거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163만 명이죠. 그런데 사실 현재 여러분들 좀 이따 이제 하시면 이제 파이코인 파이 네트워크 다운로드 숫자가 1억 명을 넘었습니다. 1억 명이 넘습니다. 지금 1억 명이 넘었는데 파이 네트워크에서 코어팀에서 이거 저기 트위터 팔로우 좀 해주세요 하면은 요거 이제 1등 올라가는 거 시간 문제죠. 뭐 아시다시피 그런 얘기 전혀 안 하니까 예, 한마디만 하면 1등 가는 거 시간 문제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어마어마한 사건이다. 1등 가는 거 시간 문제입니다. 그죠? 자, 이제 요런 그 트위터, 우리 오랜만에 코어팀에서 날린 트위터를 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페이스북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이런 말이죠. 제가 영상도 인도네시아 관련 영상 올리고 하니까, 야, 이거 인도네시아 그 대통령입니다. 그죠? 대통령 궁인가 보죠. 이게 앞에서 이렇게 이제 자, 선을 들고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쭉 행사하고 있고, 제가 이제 영상 올렸더니, 야, 이거 인도네시아 독립기념일 그 행사 영상이야 하면서 파이코인하고 아무 상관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물론 아무 상관이 없을 수도 있지만, 자, 보세요. 여기 이제 그, 자, 인도네시아 깃발을 쭉 이고 가는 이 행렬이 있습니다. 여기 대통령이 있고, 요 행렬 중에서도 이제 이 파이코인 모자 썼죠, 그죠? 모자 쓰고 이제 파이코인 이제 티를 입고 있는 사람들, 어제 그 보셨잖아요. 파이코인 차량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은 아니다. 이게 뭐 상관이 있고 없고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 사실 그건 중요한 게 아니지만, 그러나 전혀 상관이 없는 내용을 이제 제가 올린 건 아닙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좀 전에 지금 어디 봤죠? 그 상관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죠? 지금 뭐 다른 것도 급한 게 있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자, 이거 아마 여러분들 처음 소식 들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자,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적으로 1억 건 이상의 다운로드. 자, 다운로드 숫자가 1억 넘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1억 건 이상의 등록. 그 다음에 거의 5천만 명의 활성 사용자. 우리가 이제 3,500만 명을 이렇게 말한 지가 벌써 몇 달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실질적으로는 다운로드 숫자가 1억 건이 넘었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나 봐요. 이 활성 사용자가 이제 5천만 명 다 된다. 많은 충성도 높은 팔로워. 자, 여기에서 이제 구글 앱스토어의 인기 목록에서 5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5등을 차지했습니다. 그죠? 이거 어마어마한 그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눌러서 보면은 이게 중국에서 이 그 순위 같기도 해요. 5등이죠. 5등 파이 네트워크가. 이게 뭐 인기 있는 그런 앱 순위. 이제 페이스북이 이제 4등이고 이런 식으로. 자, 어쨌든 이건 뭐 중국이 됐든 어디가 됐든 엄청난 그 사건이면 틀림없죠. 이 파이 네트워크가 일단 그 다운로드 숫자가 1억 명이 넘었다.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1억 명 넘었으면 끝난 겁니다, 게임이. 다른 뭐 저기 다른 건 사실 볼 필요도 별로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니콜라스하고 이제 챙다오펜, 이 젊을 때 사진 같기도 하죠. 이건 이제 페이스북에 올라와 있는 거. 그 다음에 요 환자분은 저기 머리 깎고 이렇게 한 거 보니까 어떤 암 환자분 같기도 한데, 그 와중에서도 파이코인에 대한 그 요거를 내려놓지 않고 아주 열심히 그 채굴 하고 있는 아주 눈물겨운 그 파이코인 사랑 현장이 되고, 이건 중국. 그 다음에 또 재미난 거 하나, 이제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우디 라이트이어 이 사람이 팔로워가 지금 20만 명이 넘는 사람이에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그 팔로워에 이제 트윗에, 여기 당연히 이제 이거 저기, 우리 파이네트워크가 9등 같다. Crypto에서 이제 리트윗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도. 저도 마찬가지로 리트윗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 사람이 이제 개식자 여러분 펫 한 마리 보내드립니다. pipet.me 또는 파이체인몰 계정 페이지로 이동하여 파이펫을 클릭하십시오. 이 파이펫을 드디어 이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로그인하고 오른쪽 하단에 me를 클릭한 다음 초대 코드 입력, 내 코드를 입력해 주세요. <laughs> 자 봅니다. 이제 파이체인몰에서 여기 파이펫이라는 요거 있죠. 이걸 클릭을 하면은 넘어갑니다. 그죠? 바로 이제 파이펫으로 이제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앱끼리. 그래서 여기 맨 밑에 우측 밑에 me를 클릭하면은 이제 다음 페이지 딱 나오죠. 여기도 이제 inviting code 적는 거예요. 이거 클릭하고 나서 코드를 적어라. 내 걸 적어라 이제, 그죠? 자, 이거는 이제 우디 그 사람 게 아니고 이건 이거 파미남 겁니다. <laughs> 이거는 파미남 거네요. 파미남 걸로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재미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파이체인몰 한번 안 들어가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일단 파이체인몰에 한번 접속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묻지마 파이 브라우저의 세상으로 항상 접속을 하죠. 여기다 바로 이제 파이체인몰을 이 접속을 해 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아까는 안 나오더니 또 나오네요. 이게 보이다 안 보이다. 아직까지 정상적으로 이제 원활하게 작동이 되지는 않는다. 글로벌을 클릭해 봅니다. 글로벌. 그 중에서 이제 오른쪽에 우측에 K, 그 다음에 이제 코리아, 코리아죠. 이 클릭을 해서 이 한국 거를 보면은 아직까지 한국게 안 올라와 있어요. 그죠? 이제 글로벌 것만 올라와 있고 한국 거는 안 올라와 있다. 그럼 아직까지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파이체인몰에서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디 라이트 이어가 얘기했던 대로 맨 아래 맨 우측에 계정을 클릭합니다. 자, 이제 파이체인몰하고 다 같이 연동된 겁니다. 파이체인몰하고 이제 파이펫하고 파이 NFT. 지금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제 파이코인 채굴이에요. 파이코인 채굴해서 돈 벌고, 그 다음에 파이 NFT 해서도 돈 벌고, 우리가 이제 파이코인 많이 채굴하기 위해서 어제 영상도 올렸지만 노드도 많이 하죠. 그 다음에 util도 하고, 마찬가지로 파이펫도 이제 파이코인 그 버는 이것도 일종의 그 방법, 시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거 저기 많은 분들께서 제 활력치가 너무 많으니까 이거 저기 가급적 가리고 할 수 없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제 파이코인도 마찬가지고 파이펫도 마찬가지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리고, 특히 이 파이펫 관련은 이제 제가 100% 기부할 겁니다. 이거는 캄보디아에 캄보디아 제가 해오던 그 봉사활동하고 이제 기부활동 하던 거 있으니까 그쪽에 100% 나가는 거니까 저는 이제 그래서 1등을 하려고 그래요. 1등을 한번 해보려고. 여기 이제 여기 왕관 모양 이거 누르면 이 왕관 모양을 클릭하면은 이제 자, 파이펫 자, 1등부터 나옵니다. 1등은 18,000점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저는 이제 어제 14, 이제 또 15등으로 떨어졌죠. 6528.4, 15등으로 떨어져 있고, 아까 우디 그 사람이 어제 영상에서 아마 30등에 있었을 거예요. 여기 있네요. 26등까지 하루 만에 그냥 이렇게 막 엄청나게 올라오죠. 이 사람은 이제 트위터 팔로워가 20만 명이니까 아마 조만간에 이분은 그 저를 추월해서 랭킹 10등 안에 이렇게 들어갈 거라고 봅니다. 10등 안에서 뭐 1등 갈 수도 있어요. 엄청난 그 팔로워를 자랑하고 계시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그 뒤로 가기 클릭해서 다시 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업데이트가 굉장히 많이 됐어요. 이것도 하루에 한 번씩 번개를 클릭을 해 주셔서 해당되는 날짜를 클릭해야 이제 활력치가 1점 올라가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여기에 그 제가 제 영상 중에 몇 번이나 이렇게 했어요. 지금 현재 mainnet인데 mainnet SDK 받아서 이거 했다. 그러니까 사람들 아니라고 막 그랬지만 결국에 제 말이 다 맞잖아요. 1파이는 100 파이펫 코인입니다. 현재 요 코인은 이제 충전이 그 테스트 파이코인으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mainnet 오픈을 이제 다시 하게 되는데 그때 요거 빵으로 됩니다. 그때는 이제 활력치만 가지고 가게 되고 그때부터 본격적인 게임이죠. 파이코인 이제 버는 그 파이, 이게 결국은 이제 NFT하고도 연결이 돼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블록같이 생긴 거 요거 있죠. 우측에 요거 클릭하면 이제 파이 그 체인몰, 파이 체인몰 산하에 이제 앱들이 다 나옵니다. 파이펫이 1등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이 체인몰이죠. 이게 2등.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세 번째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파이 NFT 한번 클릭해 볼게요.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이제 파이코인은 채굴을 하는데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자꾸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미래의 먹거리는 파이 NFT다. 파이 NFT입니다. 이거 NFT 엄청납니다. 보면은 지금 여기도 이제 현재 그 노란 검정 줄로 해서 그 testnet 상태이죠. 이런 거 이제 파이 그 보세요. 우리가 파이 한 개 채굴하려면 이제 하루에 한 개 채굴하기 힘들잖아요. 여기는 이제 이 NFT 시장은 뭐 500파이 뭐. 근데 제가 자꾸 이거하고 왜 자꾸 연관되냐. 맨 밑에 맨 우측에 계정 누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다. 파이체인하고 이거 DAO, 이거는 이제 저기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그 권한이 있는 사람만 가능한 거고, 파이체인하고 이제 파이펫 이게 다 연결되는 거예요. 요 파이펫 게임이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 펫, 강아지 펫. 일단 마켓을 보시면 현재는 여기 그 본격적인 오픈 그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요렇게 이게 한 개 한 개가 다 이제 저기 엄청난 기능과 성능, 내정보 클릭해서 예를 들어서 나의 펫을 보죠. 제 겁니다. 저는 현재 5마리만 키우고 있어요. 보시면 이제 레벨이 2레벨 올라왔죠. 자, 전투력치 304, 여기는 436까지 전투력치 있는 게 이것도 레벨 2예요. 이 레벨 2에서 3 올라가는데 지금 한 일주일째 계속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안 올라갑니다. 싸움에서 지고 이기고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 펫들이 이제 그 밑에 보시면 레벨이 있어요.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그 레벨에서 이제 이게 17레벨까지 있는데 일정한 그 레벨에 도달을 하면은 이건 이제 NFT가 됩니다. 이게 요 펫이 이미지가 NFT가 되면은 그때부터 엄청난 가격을 몸값을 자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파이펫 파이펫 자꾸 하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전에도 얘기했지만 일단은 여기 쇼핑센터를 클릭을 하시, 맨 아래 클릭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파이펫 캣이 이제 10만 마리, 이거 아직까지 시작도 안 했습니다. 자, 구매 안 됩니다 지금. 요거 10만 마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파이펫 dog가 또 나왔습니다. 파이펫 강아지. 요것도 이제 10만 마리 한정이에요. 요런 한정품들은 이제 구매해 놓기만 하면은 바로 돈하고 연결되는 거죠. 이 한정판이 10만 마리가 많은 것 같잖아요. 10만 마리. 우리 지금 이제 pioneer들이 거의 1억 명 가까이 돼요. 그 1억 명 중에서 여기 예를 들어서 뭐 절반, 5천만 명 중에서 뭐 1000만 명만 참여한다고 해도 이 10만, 이게 10만 마리 이거 강아지 펫의 가치는 측정 불가다. 근데 이거 일단은 저도 이제 들어올 때마다 구매 버튼 눌러보는데 아직까지는 살 수가 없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다시 여기 블로그를 들어가서 요 NFT 제가 자꾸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파이코인은 지금 사실 한 개, 두 개 채굴하기 굉장히 힘들고 돈 벌기도 힘들잖아요. 근데 요 NFT 시장은 특히 지금 선점을 해 놓아야 되는 이유는 부지런히 들락날락거리면서 이제 배워. 이거 배우란 얘기입니다. 저도 이제 배우고 있고, 여기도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스토어를 보시면 이제 파이랜드, 그 파이랜드는 전 세계적으로 314개가 이미 분양이 끝났습니다. 요거는 이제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현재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파이코인 최후의 먹거리는 애완동물이다. 그 애완 그 파이펫을 포함한 이제 파이 NFT 시장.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NFT 시장은 그 커뮤니티 그 참여 숫자가 바로 돈의 그 액수 크기하고 이게 직결되는 겁니다. 이 전 세계 앞으로 이제 5천만 1억 명이 돌파하면은 요 파이코인 내에서의 자체적인 NFT만으로도 엄청난 우리는 그 수익을 벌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미리미리 여기도 가입하고 파이펫에도 빨리빨리 가입해서, 이게 이제 파이펫 가입해서 이게 하루에 뭐 이게 먹는 그 벌 수 있는 코인 양은 별로 안 됩니다. 그게 이제 100 파이펫 코인이 나중에 이제 1 파이코인하고 이제 서로 간에 이 교환이 transaction이 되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지만, 여기 와서 이제 펫 그 제 영상들 많이 있으니까 미리미리 배워놓고 요거를 이제 빨리빨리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 레벨을 시켜서 이제 요걸 NFT 시장에다가 이제 내다가 초창기에는 이제 가격이 이게 아마 싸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격이 싼지 비싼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우리 선점을 해야 된다. 자, 선점을 해서 미리 알아놔야 우리가 이제 결국엔 파이코인을 버는 거죠.
그래도 요즘에는 이제 그 우디 라이트이어 그 저기 20만 팔로워 가진 사람, 이 사람도 이거 하고 있고, 보니까 이제 그래 다행이에요. 예전에는 그냥 맨 사기네, scam이네, 중국에서 사기 처먹네, 정보 빼가네 그러다가 이제 파이체인몰이 이제 나타나고 마타몰 나타나고 하다 보니까 이제 파이체인몰은 이제 그 아시다시피 해커톤 대회 1등 우승 앱이죠. 파이체인몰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요즘에는 저기 요거 뭐 저기 해킹 뭐야, 해킹하네, 사기네, 뭐 scam이네 이런 얘기 없어서 좀 많이 이제 마음이 이제 편해지긴 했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